안녕하세요. 오늘은 운에서 합이 들어오면은 어떤 운으로 작용하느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합이라는 것은 서로 만나는 걸 말하죠. 그리고 모이는 걸 말하고, 또 뜻이 통하니까 합이 되고, 또 사이클이 잘 맞다, 마음이 잘 통한다. 그리고 합이 좋게 연결이 되면은 돈벌이가 잘 되고 돈이 많이 모일 수 있고, 만약에 나쁘면은 매사 하는 일마다 묶이고 또 활동이 정체되거나 돈에 압류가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먼저 합은 연간과 합이 들어오면은 조상공덕을 잘하고 특히 조부모를 잘 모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상과 관련된 일을 잘 할 수 있겠죠. 또 월지가 합이 되면은 월지는 부모 형제궁이죠. 그래서 부모 형제하고 관련된 일이 있고, 그리고 부모 형제한테 잘하고, 또 부모 형제와 화합되고, 또 윗사람으로부터 덕이 있습니다. 일간과 합되는 것은 나중에 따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간은 자기 자신이기 때문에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더 많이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시간과 합이 되면은 시간은 자식궁이죠. 그래서 자식과 소통이 잘 되고 직장에서는 아래사람과 화합이 잘 됩니다. 또 연지가 합된다. 그럼 조상이 동하는 운이죠. 그리고 조상과 관련된 일을 하고, 또 월지가 합되면은 부모 형제가 움직인다. 움직이려고 막 들썩거리죠. 또 직장 다니는 사람은 승진이나 영전, 또 사업가는 발전할 수 있는 운이고, 미혼자는 결혼, 또 집이나 전답을 취득할 수 있는 그런 운입니다. 그래서 월지가 합되면은 또 가정이 합하는 문제도 생깁니다. 일지가 합되면은 처의 변동수, 처가 들썩거리는 그런 운입니다. 자, 이 운은 아주 길한 운인데 부부 화합도 되고, 또 일지가 합되니까 바깥으로 애인이 생기거나 배우자가 부정을 저지를 수 있는 그런 운에 해당이 됩니다. 시지가 합되면은 자식의 변동수가 있고 자식이 움직이려고 들썩거리는 그런 운이고, 또 자식한테는 아주 좋은 길운에 해당이 됩니다.
자, 일간과 운이 합되면은 이 합이란 거는 반드시 합되는 글자와 반드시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간이 무엇하고 합하느냐, 어떤 육친하고 합하느냐에 따라서 거기에 관련된 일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일간과 운에서 합이 되면은 마음이 동하고 또 생각이 많아가지고 실천으로 옮기고 싶은 충동이 아주 강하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좋은 인연을 만날 수가 있어 대행운의 발판이 되기도 합니다. 반면에 안 좋게 흐를 때는 대재난과 또 실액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먼저 갑기합년은 일간이 갑목인데 기토가 들어왔다. 그러면 갑기합 토 해가지고 토를 만들어내죠. 갑목에서 보면 기토가 정재인데 돈이 들어올 수도 있죠. 또 남자 같은 경우에 여자를 만나가지고 돈을 만들어낼 수도 있고 또 여자로 인해 가지고 돈이 나갈 수도 있습니다. 사주에 이제 희신과 기신으로 작용할 때 이제 각각 나타나는 게 틀리겠죠. 갑목일간일 때 그런데 기토일간일 때, 기토일간일 때는 관하고 합이 되죠. 관하고 합이 돼 가지고 토를 만들어내니까 이럴 때는 남자나 여자나 공이 이복 형제가 있을 수가 있죠. 그 여자 같은 경우는 관하고 합하고 남자는 재하고 합하니까 이때는 이성 문제로 고민할 수도 있는 그런 운에 해당됩니다. 그러니까 기토는 갑목하고 합하면은 토를 만들어내니까, 겁재를 만들어내니까 돈이 나갈 수 있는 운에 해당이 되겠죠. 근데 이제 각기 합되는 운에는 나를 도와주는 귀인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재물운의 길하고 취업이나 승진이 될 수 있는 그런 운에 해당됩니다. 또 이 각기합은 기가 오면은 만약에 사주내에 계수가 있다 그러면은 충해버리죠. 이게 나한테는 문서에 해당이 됩니다.
계수는 충하고 갑목하고는 합해가지고 토를 만들어내니까 돈을 만들어냈죠. 이 문서는 깨어져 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문서를 깨어버리고 돈을 만드는 그런 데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이럴 때는 부동산 매매에 해당되겠죠. 부동산 매매로 인해 가지고 돈이 들어올 수 있는 겁니다. 그렇게 보면 됩니다. 자, 을경합이 되면은 이때도 귀인을 만날 수 있는 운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면은 아주 도움을 받아 가지고 경영에 발전을 할 수 있는 그런 운에 해당이 됩니다. 자, 여기서 을경합 해가지고 금을 만들어내죠. 남자고 여자잖아요. 그죠? 여자는 꽃이다. 을목은 원래 꽃이잖아요. 을경합이 되면 달밤의 꽃이다. 달을 보고 뜨는 할미꽃에 해당이 되겠죠. <clears throat> 을경합은 조용한 걸 좋아하겠죠. 여자 같은 경우에는 남자를 만날 수 있는 운이고, 또 남자 같은 경우에는 관이니까 새로운 직업이나 직장, 그리고 자식하고 화합이 잘 되겠죠. 그 이럴 때는 반드시 명예하고 관련된 운에 운이 들어갑니다. 병신합 되는 운은, 병신합은 수를 만들어내지요. 재를 탐해가지고 재하고 합을 했는데 만들어낸 게 수니까 이거는 뭡니까? 관을 만들어냈죠. 이럴 때는 잘못하면은 관재구설에 걸릴 수가 있죠. 특히 관재구설을 조심을 해야 됩니다. 만약에 남자가 여자를 사귄다 그러면은 여자 때문에 반드시 문제가 생길 수 있고, 또 돈을 너무 탐내다 보면은 그게 돈이 되는 게 아니라 돈을 더 갖다 버리는 꼴이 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직장인들은 특히 특히 뇌물 같은 걸 먹으면 안 되겠죠. 뇌물로 인해 가지고 관재가 생길 수 있고, 그 직장인들은 휴직이나 퇴직을 할 수 있고, 또 새로운 직장을 선택해가 다른 직장으로 옮기는 그런 해야 됩니다.
자, 정임합운은 정임합이 이 음란제합이라고 했죠. 그래서 이럴 때는 이성으로 인한 문제가 반드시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만들어내는 게 목이죠. 정화 입장에서는 인성을 만들어냈으니까 문서운이 있다고도 보겠죠. 좋은 흐름에는. 임수 입장에서 보면은 돈하고 합해가지고 식신을 만들어내니까 새로운 일을 시작하겠죠. 그런 운에 해당이 될 수 있습니다. 무계합은 무토가 재하고 합해가지고 화를 만들어내죠. 무토 입장에서는 문서를 만들어냈는데 계수 입장에서는 관하고 합해가지고 재를 만들어냈어요. 그러니까 남자하고 합해갖고 돈이 될 수도 있고 돈이 나갈 수도 있는 그런 운에 해당됩니다. 특히 무계 합되는 그런 운에는 가까운 친구나 친척 그런 사람들로 인해 가지고 피해를 당할 수가 있습니다. 천간합 중에서 갑기합은 토죠. 을경합은 금이다. 두 오행 중에서 하나는 같은 게 나오죠. 그죠? 을경도 마찬가지. 금이 같은 게 나오죠. 병신은 수고, 정임은 목이고, 무계는 화입니다. 그래서 요거 세 개는 각각 두 개 중에서 하나도 같은 오행이 안 나오죠. 자, 이럴 때는 자, 바람이 나더라도 갑기합이나 을경합은 토나 금을 만들어내니까 각자 자기를 위치를 지킬 수 있는 사람이야. 이런, 이런 합이 있는 사람 바람이 나더라도 가정은 절대 안 버려요. 이런 사람은 합하다 보면 그게 정신이 팔려가지고 가정도 버리고 정부하고 도망가버리는 그런 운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특히 조심을 해야 되겠죠.
또 천간과 지지가 합이 되면은 올해 신축년이니까 신축년과 합되는 일주를 봅시다. 천간도 합되고 지지도 합이 되죠. 자, 이럴 때는 만약에 이성이 생긴다 그런 것 같으면 아주 마음도 잘 맞고 사이클도 잘 맞고 또 좋은 인연을 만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궁합으로 보면은 찹쌀궁합에 해당되죠. 항상 남녀 간에는 마음 가는 데는 몸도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이게 좋게 작용을 하면 좋은데 이 운에는 온갖 유혹이 몰아치는 운입니다. 또 생각 자체가 일확천금이나 달콤한 유혹에 빠져가지고 큰 일을 저지르고 크게 실패할 수 있는 운입니다. 눈 뜨고 도둑 맞는 격이고 특히 애정 문제가 발생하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실패하여 정리하는 단계에 이를 수 있고 뜻하지 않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 운에는 실패한 상처가 아주 깊고 오래가서 쉽게 아물지를 않습니다. 또 대운과 세운이 합이 되면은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은 색정, 유혹, 또 욕심이 생기고 또 생각 자체가 오판을 해가지고 재난과 또 주변에 방해를 받습니다. 방해를 받아가지고 하는 일이 실패할 수 있는 그런 운이 될 수 있고 또 건강을 상할 수도 있는 운이 됩니다. 자, 지지육합은, 자축합은 수하고 토하고 합, 합을 했죠. 그래서 토극수합니다. 이걸 극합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축은 자를 극하려고 합하는 거예요. 근데 나중에 이제 해자축으로 해가지고 이 축이 수의 동화가 돼버리죠. 수왕절이 되겠죠.
일지에 축이 있고 자가 있으면은 아주 복이 후하고, 또 일지에 자가 있고 축이 합되면은 복이 그것보다 좀 뒤떨어집니다. 자, 인해합은 수생목하지요. 이거는 생합입니다. 그래서 해가 인하고 합해가지고 수생목 해가지고 목에 동화돼 버리죠. 그래서 목으로 변해버리는 그런 의미입니다. 인이 있는데 해가 오면은 아주 좋은 그런 운이 되겠죠. 근데 해가 일지가 해인데 인이 들어오면은 그것보다는 좀 못한 운에 해당이 됩니다. 묘술은 목극토하죠. 묘가 술을 극하는데 합해가지고 화를 만들어내죠. 화를 만들어내니까 이 토의 입장에서는 극을 받지만은 결론은 어떻습니까? 도움을 받는 운이죠. 일지에 묘가 있고 술이 오는 것 같으면은 복이 아주 많이 들어오겠죠. 이렇게 재하고 합해가지고 또 식신을 만들어내죠. 그래서 새로운 일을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운이 되겠죠. 술이 있는데 묘하고 합하면은 이거는 관인상생을 하죠. 재물은 별로고 윙해운은 그래도 괜찮다고 봅니다. 진묘합은 토생금 해가지고 생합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진토가 유금하고 합해가지고 유금에 전부 다 동화가 돼버리죠. 기운이. 일제 유금이 있고 진토가 들어왔다. 그런 것 같으면은 유금이 아주 좋은 운으로 흐르겠죠. 일지에 진토가 있는데 유금이 오면은 식상에 해당되죠. 식상에 해당되니까 이때는 돈은 안 되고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운에 해당이 되겠죠. 사신합은 사가 신을 극하려고 합하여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극합에 해당되죠. 또 극도 되지만은 사실은 형이기 때문에 형합도 됩니다. 이런 거는 합할 때는 좋은데 나중에 결론은 어떻습니까? 배신을 할 수가 있죠. 사 입장에서 보면은 수를 만들어내니까 관재나 안 좋은 일이 일어날 수가 있겠죠. 일지신에서 사를 보면은 그래도 좀 나은데 일지사에서 신을 보면은 아주 안 좋은 운으로 흐릅니다. 오미합은 화생토 해가지고 성합에 해당이 되죠. 일지미에서 오를 만나면은 자, 이건 인성에 해당되니까 미토가 도움이 많이 되죠. 그래서 좋은 운을 흐르고, 또 온데 일지가 온데 미토를 만나면은 이때는 식신을 만들어내니까 돈벌이 하려고 하는데 지금은 돈은 안 되는 운이죠. 그래서 지금은 돈이 안 된다. 복이 조금 떨어지는 그런 운에 해당이 됩니다. 자, 육친하고 관련된 합. 만약에 인수하고 합이 된다. 그러면은 공부하는 학생은 아주 공부를 잘하겠죠. 그래서 성적이 향상이 될 수 있고, 또 인수는 위에 분이니까, 윗분이니까 부모를 잘 모시죠. 또 부모하고 따로 떨어져 사면은 그때는 또 부모가 나를 찾아오는 그런 운에 해당됩니다. 자, 비겁이 합이 된다. 그러면은 형제나 친구에게 잘하죠. 그리고 또 화합을 할 수 있는 운이고, 또 친구나 형제가 찾아오는 운입니다. 식신상관과 합이 되면은 여자 같은 경우에는 자식과 잘 맞고, 또 직장인들은 아랫사람과 화합이 잘 되고, 그리고 또 자식이 떨어져 있으면 자식이 찾아오는 운에 해당이 됩니다. 재성과 합이 되면은 돈과 여자가 따르죠. 그 돈이 들어오고 여자가 찾아오는 운입니다. 그 재성과 합이 되면은 아까도 설명드렸지만은 돈이 되고 안 되고는 사주 구성에 따라서 틀리겠죠. 또 관성이 합이 되면은 첫째는 명예가 들어오죠. 남자한테는 자식, 자식하고 화합이 잘 되고, 또 관성은 관공서니까 관공서하고 관련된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또 여자는 남자가 들어올 수 있고 또 연애나 연애 결혼을 할 수 있으며 또 남자가 찾아오는 그런 운에 해당이 됩니다. 자, 삼합은 삼합을 만나면은 무조건 변합니다. 근데 이 삼합은 아주 크게 작용을 하기 때문에 돈이 들어오더라도 엄청나게 크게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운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없는 것은 들어오는 운이고 있는 것은 나갈 수 있는 그런 운에 해당이 됩니다. 삼합은 움직임과 변화가 크기 때문에 만약에 이동을 하더라도 먼 거리로 이동을 하거나 아니면은 해외로 이동해서 일을 할 수 있고 근무를 할 수 있는 그런 운에 해당이 됩니다. 반면에 방합은 변화가 작고 주변으로 바로 옆에 주변으로 움직일 수 있고 또 주변으로 이사갈 수 있고 직장에서는 관내 이동이나 그럴 수 있습니다. 자, 인오술인데 인오술은 우리 월로 치면은 일월, 오월, 구월에 해당이 되죠. 그러니까 봄은 인묘진이니까 방합은 인묘진이죠. 일월, 이월, 삼월에 해당됩니다. 요거는 삼 개월이고 인오술은 일에서 구니까 구 개월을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삼합은 삼합 세 자를 다 구성을 하면은 엄청나게 큰 힘을 발할 수가 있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크게 이룰 수 있고 요거는 조금 장기적으로 갈 수가 있죠. 요거는 단기하고 관련된 거기 때문에 아주 짧다고 봅니다. 자, 육합은 가정의 합입니다. 가정의 화합이 잘 되고, 삼합은 대외적인 합입니다. 대외적으로 활동을 아주 잘하는 그런 운에 해당이 되고, 또 삼합하고 육합이 같이 있으면은 가정하고 사회생활 각 분야에 유관한 인연을 맺게 됩니다. 자, 목이 희신이다 그런 것 같으면은 삼합되어 가지고 목이 또 나오죠. 그러면은 길함이 아주 더 증가하고, 반대로 목이 귀신일 때는 흉이 아주 중합니다. 그래서 다른 삼합도 동일하게 적용하면 됩니다. 자, 길성과 길신과 삼합하면은 매우 길하고, 흉신이나 흉성과 삼합하면은 흉이 아주 중하다고 봅니다. 또 천을귀인이나 인수, 정관과 합하면은 어록이 풍부하고 인의 도움이나 사랑을 받는 그런 운에 해당이 됩니다. 또 식신이 합하면은 어록이 풍부하고 먹기 좋아하며 건록과 합하면은 의외의 행자가 많고 명망과 복이 들어오는 그런 운에 해당됩니다. 또 도화하고 합을 이루면은 간악하고 또 사통을 하거나 불량하고 음란한 행동을 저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삼합되어 가지고 나오는 운이 들어오면은 그때는 어떤 일과 인연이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삼합은 인오술, 해묘미, 신자진, 사유축 있죠. 인오술은 불이 왕해지죠. 그래서 화가 두 개입니다. 그래서 염, 염려하는 그런 기운이 올라가죠. 그래서 염상격이라 하고 염상이라고 하고, 해묘미는 목이죠. 그래서 곡직이라 하고, 신자진은 물이 아래로 흘러가죠. 그래서 윤화라고 하고, 사유축은 금에 해당되죠. 금은 옛날에 뭡니까? 무기에 해당되죠. 그래서 혁명하는 종혁, 그래서 금으로 따라가는 그런 운에 해당이 되겠죠. 그 인오술은 화다 보니까 화는 정신적인 상황이죠. 그래서 정신 문화와 관련된 일을 할 수 있고, 또 화학, 공업, 공업과하고 관련된 그런 일, 그리고 연료나 색소, 예술, 또 미술가, 또 화기, 또 화가 있는 것 같으면은 화려하게 노는 걸 좋아합니다. 또 화는 법에 해당되고 예도, 예절에 해당이 되겠죠. 그리고 학문의 전당, 문학, 문화관, 언론기관에 해당이 됩니다. 해묘미 삼합운이 들어오면은 식물성 자원, 그리고 목재, 토목건축, 섬유질, 영농, 종묘, 그리고 방직하고 관련된 것, 가구, 목장, 펄프, 건축 자재하고 관련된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신자진 삼합운이 들어오면은 액체 물질이나 또 수자원, 해안, 엄항, 강하, 상하수도, 그리고 댐, 저수지, 수력발전소, 원자력, 전자제품, 견직, 섬유물과 관련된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사회축 삼합이 들어오면은 고체하고 관련된 물질, 그리고 금속, 그리고 금은 보석, 철, 기계류, 무기, 또 화폐하고 관련된 일, 현금, 또 전기제품, 폭발물, 그리고 저장소하고 관련된 일을 할 수가 있는 그런 운에 해당이 됩니다. 이상으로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